인트로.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이티 카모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제네시스 브랜드의 새로운 플래그십 전기 SUV, 바로 2026 제네시스 GV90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제네시스의 첫 대형 전기 SUV로서 글로벌 럭셔리 전기차 시장에 강력한 도전장을 내민 모델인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외관 디자인, 실내, 성능, 안전 사양, 그리고 예상 가격까지 전부 다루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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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익스테리어 2026 GV90의 첫인상은 단순히 SUV가 아닌 럭셔리 전기차의 새로운 기준입니다. 제네시스 특유의 crest 그릴 대신 전기차 전용 폐쇄형 전면부와 더 얇아진 두 줄 헤드램프가 조화를 이루며 강렬한 이미지를 주고 있습니다. 차체는 약 5.2m에 달하는 압도적인 사이즈로 롤스로이스 컬리넌이나 메르세데스 EQS SUV와도 직접 경쟁 가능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측면부는 긴 휠베이스와 매끄러운 루프 라인으로 고급스러운 실루엣을 보여주고 공기역학적 휠 디자인과 숨겨진 도어 핸들이 미래적인 느낌을 완성합니다. 후면부 역시 제네시스의 시그니처 두 줄 테일램프가 적용되었고 간결하면서도 대형 SUV다운 안정감을 전해줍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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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테리어. 실내에 들어서면 럭셔리라는 단어가 자연스럽게 떠오릅니다. 제네시스는 GV90에서 미래지향적인 디지털 콕핏을 구현했습니다. 앞좌석에는 27인치 panoramic OLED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하나로 통합했고 증강현실 기반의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탑재되어 주행 편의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소재 역시 최고급 가죽, 친환경 우드, 리사이클 소재가 조화를 이루어 지속가능한 럭셔리를 실현했죠. 2열에는 독립식 캡틴 체어와 reclining 기능, 마사지 시트, 개인 모니터까지 마련되어 사실상 움직이는 라운지에 가깝습니다. 3열 공간도 성인 2명이 편안하게 탑승할 수 있을 만큼 여유롭습니다. 여기에 23스피커 렉시콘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이 더해져 몰입감 있는 사운드 경험을 제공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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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포먼스. 성능 면에서 GV90은 제네시스 전기차 라인업의 정점을 보여줍니다. 현대차그룹의 차세대 M 플랫폼을 기반으로 하며 대용량 배터리팩이 탑재되어 1회 충전 시 최대 약 640km 주행이 가능합니다. 이 차량은 기본형이 듀얼 모터 사륜구동으로 제공되며 최고 출력은 약 430kW, 약 580마력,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 가속은 4.5초대를 기록합니다. 스포츠 모드에서는 럭셔리 SUV라는 사실을 잊게 만들 정도로 폭발적인 반응을 보여줍니다. 또한 초급속 충전 기술이 적용되어 10분 충전으로 약 200km 이상 주행이 가능한 것도 큰 장점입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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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fety features. 안전은 제네시스가 가장 강조하는 부분 중 하나입니다. GV90에는 별표 별표 고급형 ADAS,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별표 별표 이전 세대보다 한층 진화된 형태로 탑재되었습니다. HDA3, 고속도로 자율주행 지원, 원격 valet parking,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자전거, 교차로 상황 포함, 차로 변경 보조와 차로 유지 보조, 360도 surround view 및 야간 보행자 인식 기능, 특히 인공지능 기반 안전 알고리즘이 적용되어 단순히 보조가 아닌 사고 예방형 시스템으로 진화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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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ices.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가격입니다. 공식적인 가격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글로벌 럭셔리 전기 SUV 시장을 고려할 때 기본 모델은 약 1억 2천만 원대, 풀옵션은 1억 6천만 원 이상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북미 시장에서는 약 9만 달러 후반 물결표 11만 달러 수준으로 책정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테슬라 모델 X, BMW X, 벤츠 EQS SUV와 직접적인 경쟁 구도를 형성할 가격대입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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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노. 자, 오늘은 이렇게 2026 제네시스 GV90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제네시스가 럭셔리 전기 SUV 시장에서 보여줄 새로운 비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마이티 카모드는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소식을 가장 빠르고 가장 깊이 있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